안녕하십니까. 레스토랑 산업 트렌드의 최종환입니다. 사람이든 기업이든 잘 나가면 러브콜을 받는 시대입니다. 미국의 잘 나가는 외식 기업들은 해외에서도 끊임없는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그 영역을 확대하고 있지요. 그런가 하면 일부 동남아 국가들의 전통 식당들도 프랜차이즈 원조인 미국으로 역수출되어서 외식 기업으로 승승장구하고 있지요. 하지만 아직도 우리끼리 영업에서 면치 못하고 있는 한식당들은 해외 진출을 모색하고만 있을 뿐 뚜렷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는 실정인데요. 따라서 해외 진출을 꿈꾸시는 씨이오 분들을 위해 오늘은 미국 외식 기업들이 해외 진출할 때 알아야 할 전략, 그 중에서 가장 필수로 알아야 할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소비자의 인구 분포를 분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고객층을 누구로 할 것인가가 포인트인데요. 인구 분포 조사는 진출할 도시의 주택 구조나 인구 밀집 상태, 도시민들의 교육 수준과 평균 수입, 그리고 표준 생활에 비례하는 외식 잠재 고객 등을 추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중국에서는 중류 소비계층이, 동유럽 국가에서는 주로 근로자들, 중동 국가에서는 미국 유학 경험이 있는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주요 공략 대상인 것이죠. 둘째, 현지 문화와 맞는 코드를 읽어야 합니다. 해외 진출에 있어 그 나라의 전통과 분위기를 익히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그 중에서도 진출하고자 하는 사업의 컨셉이 해당 국가에 먹힐 것인가를 먼저 파악해야 하죠. 대부분의 중동 국가에서는 술이 금지되어 있으므로 미국의 하드락 카페와 같은 컨셉은 고려할 대상이 못되며 돼지고기를 주재로 쓰는 바베큐 폭립 업체도 대폭적인 메뉴 수정이 필요하지요. 해외 진출에 성공한 외식 기업들의 예를 들어보면 베스킨라빈스는 중국에서 녹차향의 아이스크림을, 맥도날드는 인도에서 쇠고기 대신 양고기 햄버거를 개발했으며 일본에 진출한 서브웨이 샌드위치는 다양한 생선 메뉴를 판매해서 현지 문화에 코드를 맞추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셋째, 우수한 노동력 조달과 그에 따른 근로기준법을 숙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즉, 고용 숫자와 근로자의 질을 따지기 전에 현지 노동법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국내 사정과는 달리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주당 근무 시간과 일일 근무 시간을 제한하고 있으며 불가리아에서는 오버타임을 절대로 허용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일부 국가에서는 노동조합을 허용해야 하는데 근로 상황을 따지는 노동조합은 외식기업 특성상 맞추기 어려운 코드이지요.
넷째, 시장 경제 상황과 정치 상황을 제대로 파악해야 합니다. 외식업은 정책이나 사회적 분위기에 엄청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말할 것도 없는데 해외에서는 더욱 그렇지요. 일부 국가는 엄격하게 달러 송금을 제한하여 로열티나 이익금의 본국 송금이 불가능하며 폴란드의 대부분의 은행들은 프랜차이징 사업을 불안한 사업으로 규정하고 있지요. 반면에 남아공에서는 외식업체들에게 저리의 융자를 권장하는 등 매우 호의적이라고 합니다. 다섯째, 경쟁 상황을 제대로 알고 분석해야 합니다. 새로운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특성과 시장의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경쟁자의 동태를 알아야 합니다. 해외에서는 미국 체인들을 포함한 자국의 기존 레스토랑이나 회사의 직원 식당에서 혹은 학교 급식 시설을 싼 값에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음식이 넘칩니다. 점심시간 매출이 일일 매출의 절반에 달하는 경우도 많지요. 따라서 경쟁 체제를 꼼꼼히 분석하지 못하면 시장에 진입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능하면 현지 파트너와 함께 사업하기를 권하며 이 경우에 파트너 선정에 보다 신중해야 합니다. 성공의 진정한 주체는 미국에서 잘 나가는 브랜드의 명성이 아니고 해당 국가의 운영 파트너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레스토랑 전문가인지 아니면 검증된 전문가를 채용했는지는 물론이고 인맥과 각종 사업의 자원, 즉 자재, 인력 등을 쉽게 얻을 수 있는 채널을 가지고 있는지 등도 파악해야 하는 중요 요소입니다. 단독 진출이건 프랜차이즈 사업이건 능력 있는 현지인이 포함된다면 좀 더 안정된 사업이 되겠지만 그러나 선정을 잘못하면 실패 확률도 높아집니다. 자, 어떠십니까? 그야말로 해외 진출은 사업에 임하기 전에 현명하고 꼼꼼하게 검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현지 공관의 도움을 받거나 현지에 알려진 전문가의 도움 혹은 국제 프랜차이즈 협회의 자문을 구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